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올해 마지막 미국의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인 연준 FOMC 회의에서 예상대로 금리가 또다시 동결됐습니다. 이제 시장은 내년 금리가 언제쯤 인하될지에 주목했습니다. 지난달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전월과 같은 수준을 기록하며 둔화세를 보였습니다. 연방노동부는 11월 PPI가 전월 대비 보합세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전문가 예상치 0.1%를 밑도는 결과입니다. 미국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가 오늘 TRUMP 전 대통령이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사실상 용인하는 것을 전제로 한 거래를 재집권 시 추진할 대북 정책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해 파장이 예상됩니다. 미국 정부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반도체 기술 장비 등을 이전한 제3국 인사와 기업을 제재하면서 61살의 한국인 이 씨를 처음으로 그 대상에 올렸습니다. 가자 공습에 대한 국제사회의 비난이 커지면서 외교적으로 고립될 위기에 처한 바이든 대통령이 이례적으로 태도를 바꾸라며 이스라엘에 공개적으로 경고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연방 하원 중국 특별위원회가 중국의 세계무역기구 최혜국 대우를 박탈하고 중국 레거시 반도체의 글로벌 시장 장악을 막을 긴급 조치를 촉구하는 내용 등을 담은 대중정책 종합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연방대법원이 경구용 임신 중절약인 낙태약에 대해 식품의약국 FDA의 승인 취소가 정당한지 심리하게 됐습니다. 낙태약에 대한 FDA 승인을 취소하라는 하급심 판결에 불복한 연방법무부가 상고장을 제출했습니다. 미국과 유럽 등 서방 국가가 일제히 연말연시에 극단주의 테러 경계령을 내렸습니다. 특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공격에 격해진 이슬람의 자생적 테러리스트 외로운 늑대의 테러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kmedicaltours.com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kmedicaltours.com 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213-437-3044입니다. LA, OC 등 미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퇴거 유예 조치 종료로 강제 퇴거가 잇따르는 가운데 LA 카운티가 렌트비가 체납된 세입자가 있는 아파트 소유주들을 위해 유닛당 최대 3만 달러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지난 8일 LA 지역 센츄리 블러버드와 맥킨리 애비뉴 부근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던 보행자가 비상등을 켜고 달리던 경찰차에 치여 숨지면서 현재 경찰 내부에서 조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제 오후 3시 44분경 LA 메트로 열차 안에서 흉기에 찔린 남성이 도움을 호소하며 911에 신고했지만 결국 도움을 받지 못하고 열차에서 내려 집으로 들어간 뒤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주택 자재용품 판매 매장인 홈디포와 로스 등에서 물품을 훔친 소매 절도단 3명을 체포하고 이들이 훔친 50만 달러어치 도난품을 회수했다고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대 CHP가 밝혔습니다. 캘리포니아주 휴양도시 사우스 레이크 타호의 헤븐리 스키 리조트에 흑곰이 스키어들 사이를 가로질러 한 스키어와 부딪힐 뻔했던 아찔한 상황이 영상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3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213-536-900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2024년 1월 영주권 문호에 따르면 취업이민 3순위 숙련공 부문과 비숙련공 부문의 영주권 승인 판정일이 각각 8개월과 1개월씩 앞당겨졌습니다. 취업 2순위도 4개월 2주씩 진전됐으며 취업 1순위와 5순위도 오픈됐습니다. 포트리와 팰리세이즈 팍 등 뉴저지 한인 밀집 타운들이 오는 14일부터 내년 1월 2일까지 연말 연시를 맞아 무료 주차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포트리 지역은 2시간까지 무료 주차, 펠팍 지역은 1월 1일까지 모든 미터 파킹이 무료입니다. 뉴욕 KOREA TOWN에 위치한 한인 국밥집 옥동식의 돼지곰탕이 뉴욕타임즈 올해 뉴욕 최고의 요리 8선 중 하나로 선정됐습니다. NYT는 투명한 돼지고기 육수가 특징인 옥동식의 돼지곰탕에 대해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을 맛이라면서 그러나 특별한 날에 먹으면 더욱 좋을 맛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오늘 아침 뉴욕 미들타운 소재 몬헤이젠 중학교에서 8학년 학생 간의 칼부림 사건이 일어나 중학생 2명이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오늘 학교는 셧다운되면서 등교했던 학생들은 귀가 조치됐습니다. 비만한 어린이들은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습관 증진을 위해 6살부터 비만 상담을 받아야 한다고 미 질병예방특별위원회가 권고했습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kshopinusa.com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결국 한인들도 많이 타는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자사 차량의 자율주행 보조장치인 오토파일럿의 결함을 수정하기 위해 차량 200만 대를 리콜하기로 했습니다.
텍사스주 어스틴 버그스트롬 공항으로 가는 길을 우버 차량을 타고 가다 운전자가 너무 느리게 간다는 이유로 우버 운전자의 차량을 탈취해 운전한 여성이 체포됐습니다. 차량은 공항 터미널 앞에 버려졌고 비행기 탑승 전에 체포된 여성은 우버 운전자의 크레딧 카드도 사용한 혐의가 추가됐습니다. 테네시주 클락스빌을 강타한 시속 120마일 약 200km의 토네이도에 휩쓸려간 생후 4개월 아기가 나무 위에서 극적으로 발견됐습니다. 아기는 크게 다친 곳 없이 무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매년 영미권 주요 사전과 출판사 등이 뽑는 올해의 단어를 올해는 인공지능 AI 관련 어휘들이 평정했습니다. 미국의 온라인 사전 사이트 딕셔너리닷컴은 2023년 올해의 단어로 환각을 느끼다라는 의미의 hallucinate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인기 드라마 브루클린 나인나인에 출연한 배우 안드레 브라우거가 사망했습니다. 향년 61세입니다. 그는 1991년에 동료 배우인 아미 브랩스와 결혼했고 슬하에 세 자녀를 두었습니다. 전미자동차협회 AAA에 따르면 연말 홀리데이 연휴 시즌인 12월 23일부터 1월 1일 열흘간 미 전역 1억 1,520만 명이 50마일 이상 여행을 떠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는 역대 여행객 수 두 번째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usknnews.com이나 전화 213-986-2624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